안녕하세요, 유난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리뷰 드라마 옥씨부인전입니다. 자, 임지연 배우의 첫 일롤 드라마. 여기서 구덕이가 굉장히 매력있는 캐릭터로 나옵니다. 특히 이 임지연 배우가 빛나는 순간이 언제냐? 중년 배우분들과 임지연. 그러니까 어때요? 여기도 연기를 잘하고 여기도 연기를 잘해. 그럼 어때? 이 연기들이 파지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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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으면서 이 드라마가 한층 더 재밌어진다. 오케이? <laughs> 그리고 이제 이 구덕이의 약간 순환시대, 구덕이의 일생을 다룬 드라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구덕이와의 모든 관계성이 재밌다. 그리고 이 임지연 배우님이 연기 스펙트럼이 참 넓다는 걸 보여주는 게, 예전에 뭐 불어라 미풍아의 미풍이, 여기 착한 역이죠. 그 다음 뭐 연진이, <laughs> 연진이, 그 다음에 남편 죽은 아내 그 짜장면 먹방 유명한 거 있잖아요. 그거랑 이제 지금 노비 구덕이까지 스펙트럼이 정말 넓다. 특히 이 드라마에서도 그 노비와 진짜 가짜 옥태영의 삶을 사는 이 구덕이의 모습이 굉장히 다르잖아요. 그런 걸 잘 표현해냈다. 개인적으로 저는 조금 그 옛날 구덕이가 어린 시절이다 보니까 조금 오버를 한 게 있긴 해요. 근데 뭐 이 둘의 간극을 보여주려고 그랬다면 뭐 오케이 이렇게 넘어갈 수 있는 정도다. 자, 그 다음 남주죠. 추영우 배우입니다. 신인 배우고요. 신인인데 첫 사극이란 말이죠. 사극 연기 처음인데 어색하게 튀는 연기가 없어요. 이게 진짜 장점이거든요. 왜냐면요, 지금 연기 안 어색한 어린 남자 배우가 굉장히 기근기근 그냥 가뭄, 그냥 거의 쩍쩍 갈라졌어. 그래가지고 굉장히 기대가 되는, 앞으로가 기대가 되는 배우다. 일 인 이 역을 맡았잖아요. 근데 딱 봐도 촐랑촐랑 승희구나. 딱 봐도 윤겸이구나. 구별이 가능하다. 아, 자, 삼 화 전까지는 우리 구덕이와 촐랑촐랑 승희, 그 다음에 윤겸이 이렇게 해서 아, 세 명으로 먹으면 아, 맛있겠다 이러면서 생각했는데 이제 물 건너 가버렸죠. 그 다음에 이 배우가 일 인 이 역을 한다고 했잖아요. 대역이 동생입니다. <laughs> 그게 굉장히 신기했고 목소리도 그 메이킹 보면 목소리도 진짜 비슷해서 <laughs> 굉장히 신기했습니다. 자, 우리 백이. 우리 백이 나오는데 이 배우가 이제 윤서하 배우인데 발음이 조금 부족해요. 근데 그거를 덮을 만큼 매력적인 캐릭터에 연기가 괜찮았다. 이게 쉽지 않거든요. 발음 걸리면은 계속 걸리는데 굉장히 귀여운 그런 캐릭터였다. 그래서 진짜 백이 나올 때 진짜 개짜 울었어요. 죽기 전에도 울었어. 나는 백이가 죽기 전에도. 진짜 죽기 전에 구덕이한테 야반도주라도 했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얘기할 때 구덕이가 넌 내 동무야 이렇게 할 때 진짜 눈물이 너무 나는 거예요. 진짜 막 눈물 줄줄줄줄줄줄줄 오열. 내 최애 관계성이 백이와 구덕이었는데 바로 죽었어. 이거 어떡해? 이제 시작! 그랬는데 바로 죽었어.
난 시작도 안 해버렸는데 끝나버렸다. 약간 요런 느낌? 이 뭐랄까 백이가 진짜 백이 같아. 뽀에서 백이라고 이름 지었다고 했잖아요. 너무 맑고 예뻐서. 하, 왜 백인지 알겠어. 백이가 다시 살아났으면 좋겠어. 이 둘의 관계성 너무 좋았는데 계속 끝까지 갔다가 나중 죽일 거면 나중에 죽지. <laughs> 왜 백이가 먼저 죽은 거야. 너무 재밌는데. 그 다음에 그 다음 조연. 쇠똥이. 아, 이제는 만석이죠. 만석이. 이 드라마가 퓨전 사극은 아닌데 약간 정통 사극 바이브의 대사들이 현대적인 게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. 예를 들어서 뭐 스토커를 수도거라고 한다든지 변호사 이름이 베테랑이라든지 되게 되게 약간 그런 대사들이 많은데 제가 개인적으로 이런 대사 굉장히 좀 안 좋아하거든요. 그러니까 이 대사들이 되게 살리기가 어려워. 뭔지 아시겠죠? 살리기가 어려워. 그래서 안 좋아해요. 그러니까 좀 잘하는 배우들도 굉장히 살리기가 어렵고 이 드라마 자체가 조금 가벼워 보이는 그런 느낌이라 안 좋아하는 건데 이 이재원 배우가 할 때만큼은 오! 굉장히 괜찮더라고요. 대사가 거의 현대 말투거든요. 이 배우 대사가 사극 말투가 아니라 그냥 노비여서 그런지 약간 다 현대 말투야. 아, 야, 너 뭐 했어? 야, 툭툭툭툭 던지는 그런 말투인데 하나도 안 어색하고 굉장히 통통 튄다. 아, 연기 참 잘한다. 그 다음 여기 보시면 우리 막심이 김재하 배우님 연기 진짜 잘하셔. 아, 진짜. 그래서 이 둘이 붙을 때도 굉장히 재밌습니다. 막심이와 우리 우, 무덕이랜다. 구덕이. 야, 너가 야, 너가 진짜 마님이라도 된 줄 알아? 이러면서 앙앙앙앙 될 때도 너무 슬프고 에휴, 됐다 됐어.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성동일. 성동일 배우가 굉장히 예능으로 유명하지만 저는 요 성동일 표 사극 연기 굉장히 극호다. 이때 너무 무게감 있는 어른. 그런데도 중간중간에 툭툭 던지는 대사도 잘하셔. 요거거든. 사극은 요거거든. 저는 요 드라마의 가장 큰 장점은 조연들이 굉장히 탄탄하게 받쳐주는, 출연 배우들이 연기가 다 기본은 하는 그런 드라마다. 자, 할 말이 있습니다. 포스터. 포스터 얘기를 한번 들어가 볼 텐데요. 아, 포스터 때깔이 진짜 기가 막힙니다. 제가 이 드라마를 보려고 마음을 먹은 건 딱 이 포스터 때문이었어요. 그 전까지 딱히 관심 없었거든요. 그냥 임지연 일롤 드라마? 오, 약간 요 정도 느낌이었는데 이 포스터 보자마자 아, 봐야겠다 싶었습니다. 모든 이게 티저 포스터로 뜬 거거든요. 근데 다른 포스터들도 뭐 좋았지만 전 이 포스터를 봤을 때 아, 이거다! 이건데! 약간 사극 포스터는 이렇게 뽑아야 되는 건데! 약간 그런 느낌을 받았다. 왜 제가 약간 포스터에 집착하는 병이 있냐면 포스터 때깔이 좋으면 어느 정도 보는 눈이 있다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드라마가 재밌어질 확률이 올라가.
물론 포스터가 좋았는데 안 좋은 드라마일 수도 있지만 개똥 드라마가 될 수 있지만 드라마는 항상 뒤통수를 치기 때문에 조심. 아니 뒤통수가 아니야. 앞통수, 옆통수, 뒤통수 다 쳐. 하지만 그래도 포스터가 좋으면 확률이 올라간다. 여튼. 근데 사실 포스터가 안 예뻐도 포스터가 별로여도 재밌는 드라마가 있긴 있어요. 근데 확률이 더 적어진다는 거지. 그러니까 포스터가 예쁘면 확률이 올라가고 포스터가 안 예쁘면 확률이 낮아진다. 그 다음에 지금까지 모든 나온 회차, 지금 일 화부터 사 회까지 나왔거든요. 그 모든 회차가 굉장히 빠르게 전개된다. 자, 그래서 사람이 진짜 개 죽잖아요. 자, 거의 일 회차당 일 죽음, 아니 일 죽음이 아니야. 몇 죽음이야. 막 손에 막 지금 죽은 사람이 몇 명인지 모르겠어. 그럴 정도로 굉장히 빠르게 흘러가는데 저 이 빠른 템포는 굉장히 괜찮습니다. 전 그래서 아 십이 부작인가? 이랬는데 아닌데 십육 부작인데? 이 드라마 십육 부작이거든요. 게다가 한 회차당 팔십 분 정도가 돼요. 그래서 엥? 지금 사 회인데 이렇게 많이 풀었는데 나중에 어떻게 되는 거지? 드라마 도대체 어, 어디까지 가는 거지? 싶어집니다. 그리고 이제 처음 나온 게 왠지 엔딩이 아니라 중간쯤에 나올 수도 있겠다. 뭐 그런 생각을 하기도 했어요. 이 처음 나올 때 스포를 때리고 간 건 참 잘한 선택이었다. 그러니까 이래야지 구덕이가 양반이 되는 것도 딱히 이상해지지 않고 구덕이가 마님이 아닌 걸 들키는 것도 안 이상해지는 그런 거. 뭔지 아시겠죠? 요런 걸 앞에 터트려놔야 앞으로의 여정을 설명하는 느낌이 나면서 드라마가 조금 더 자연스러워진다. 그건 좋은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게 완전 일화 시작이잖아요. 그때 저 정도 낯작은 데야 서방을 둘씩 끼고 사는 거구나? 뭐 이런 대사가 있어요. 지금 보죠. 서방을 둘씩. 자, 지금 우리에겐 누구 서방이 있어요? 성윤겸 서방과 <laughs> 승희가 있죠. 근데 지금 윤겸이 쫓겼어. 지금 날라뛰었어. 이 나쁜 새끼가 진짜. 근데 이걸 보고 알게 됐죠. 아, 천승희가 남편 역할도 하는구나. 아, 재밌겠네. 아, 셋이 결혼하면 진짜 개재밌겠다. 약간 <laughs> 이런 소리 했는데 약간 내가 바랬던 거는 얘가 예를 들어서 뭐 도망친 노비다. 도망친 노비인데 성동일이 걷어줬다. 그래서 키운 거다. 뭐 이딴 소리를 막 생각하면서 아, 이 세 명의 로맨스는 얼마나 재밌을까 냠냠 쩝쩝 이러고 있었는데 <laughs> 이제 그게 아니게 됐죠. 그 다음에 보면 항상 공개적인 장소에서 얘가 노비였다는 걸 떠들어. 진짜 한두 번이 아니야. 계속 속삭여. 계속 야 너 많이 많이야 이러면서. 근데 얘도 얘도 그냥 뭐 할머니랑 얘기할 때도 옆에 식솔들이 있는데 그냥 조금 가까이 가서 이렇게 얘기하거나 아 이러는데 내 가슴이 다 쫄려. 이거 누가 못 들어. 아니 까딱하면 듣겠어. 이러니까 들킨 것 같아 내가 보기에는. 이렇게 맨날 공개적인 장소에서 떠들고 막 이러니까 나 내가 불안해서 미치겠어. 이미 들킨다는 걸 아는데도 불안해서 미치겠어. 그래서 이렇게 뭐랄까 이런 장면들은 별로였다. 우우우우. 그 다음 요게 약간 아쉬웠던 게 지금 여기 보이시죠? 다 안 돌아가는데 이 여자가 그냥 서 있어. 이게 지금 캡처를 조금 잘못했는데 살짝만 더 돌아가면 여자가 그냥 서 있는 것처럼 나오거든요? 근데 이게 너무 가짜 같아.
개인적으로 조금 아쉬웠다. 그리고 또 서로의 눈을 보면서 어, 도련님이네, 어, 구덕이네 이거 할 때 이런 장면이 나옵니다. 이 암흑에서 이 빛나는 그 장면. 아, 저 이런 거 굉장히 안 좋아해요. 진짜가 아닌데 상상처럼 보여주는 거 아니면 뭐 서로 떨어져서 말하는데 같은 공간에 있는 것처럼 말하는 거, 그런 장면들을 굉장히 안 좋아합니다. 왜냐? 내가 보고 있는 이 상황이 가짜 느낌 나. 예전까지는 어 미쳤다 만났다 막 이러고 있는데 이 상황을 보자마자 아 이거 가짜인데? 약간 이런 느낌이 확 다가와서 이런 느낌이 안 좋았다. 하지만 이 다음에 나오는 회상은 좋았어요. 회상하면서 아 약간 내 가슴도 뭉클뭉클. 그 다음에 이제 사화에서 나왔던 윤겸이가 성소수자였다. 요 내용이 있잖아요. 어 저는 정확히 짚고 갈게요. 모두가 평등하다. 누구든 차별받지 않아야 된다. 이 드라마의 주제가 딱 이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하고자 하는 이야기는 좋았어요. 하지만 이 이야기를 잘 풀었어야 된다는 거죠. 이 윤겸이라는 캐릭터를 쉽게 쓰지 말았어야 된다. 이 쉽게 쓰지 말았어야 된다라는 게 무슨 의미냐면 이 캐릭터가 너무 무책임해요. 우리 아시죠? 그 애들 다 있는데 애 있는데 성소수자 애만 구해가 이게 뭐야? 솔직히 말해서 거기 있는 모든 애들이 다 위험했거든요? 그렇게 위험했기 때문에 다른 애들도 반절은 다 잡혀간 거 아니야. 근데 왜 얘만 구해가? 지금 얘네들 어쨌든 다 구하고 난 뒤에 중간에 빼돌리든가 약간 이래야 되는데 본인은 어릴 적이 없었나요? 지금 얘가 성소수자여서 성소수자 애만 구했다고 하는데 얘도 일단 어렸잖아. 나, 너도 어렸을 때 있을 거 아니야. 그 어린 애기들은 그 어린 애기들을 왜 안 구해? 약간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나중에 약간 얘가 좀 빡쳐가지고 뭐 부인이 생각하는 약자는 노비 안정입니까? 막 이러면서 왜요? 부인이 노비 출신이라서요? 막 이런 대사가 있잖아요. 이때 너무 막말을 해. 이 캐릭터를 성소수자 캐릭터를 너무 약간 뭐랄까 무책임하고 막말하고 막 이런 느낌으로 갑자기 사화에 그런 느낌으로 보여줘서 이게 너무 아쉬웠다. 아니 아까도 말했지만 낭자의 안전한 피난처가 되어준다면서 아니 지가 이런 뒤에서 위험한 일을 하고 다니는데 어쨌든 이, 이 성소수자가 나쁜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잘못된 건 아니지만 이 시대상에 굉장히 위험한 일인 건 맞잖아요. 그러니까 걔네들을 모아서 어쨌든 무예를 가르친다는 건 굉장히 위험한 일을 하는 건데 뭘 안전하게 지켜줘. 안전한 피난처가 돼줄 수가 없는데 그럼 이거는 깠어야지. 그 애들 도와준다는 거 깠어야 돼. 이게 위험한 거라고. 그래서 이러고 지 풍비박산 개 난리 났는데 얘는 토껴. <laughs> 아 물론 지금 토껴야 될 상황이긴 하지만 이래버리니까 우리 시청자들은 봤을 때 이게 뭐지? 아 이게 뭐지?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결론은 이 캐릭터를 입체적으로 만들어냈으면 이렇게 되지 않았을 것 같고 지금 일, 이, 삼 화에서는 기존의 빠른 전개가 굉장히 득이 됐지만 나중에 요 사 화에서는 이 한 회차에 얘네랑 결혼하고 이상해지고 막 파탄나고 이게 한 해만이 다 가버리니까 더 벙찐 것 같다.
여튼 그랬습니다. 그래서 아무튼 더 지켜보겠지만 이 캐릭터를 어떻게 살릴지는 나도 모르겠어. 아마 바이바이 짜이찐 나중에 나올 것 같긴 한데 이 캐릭터가 어떻게 살려질까? 이 캐릭터가 어떻게 괜찮아질까? 앞으로 지켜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좋았던 장면에 대해서 얘기하겠습니다. 이때 연기 파트 레전드. <laughs> 여기서 지금 당장 떠나거라 막 이러는데 막 눈물이 줄줄 나. 그 목소리 턴이죠. 아, 내가 따라하질 못하네. 내가 배우가 아니라서. 지금 당장 떠나거라. 아, 이거 아니야. 여튼 그 말을 하는데 너무 슬픈 거야. 내가 이제 백이를 떠나 보내주고 많은 관계성들을 좋아했지만 이 시아버지와 옥태영의 관계성도 굉장히 좋아했단 말이에요. 굉장히 재밌었는데 아, 지금 시아버지 죽게 생겼어. 지금 내가, 내가 이제 아, 이거 좋네 하고 잡아버리면 하나같이 다 죽고 있어 지금. 안 돼. 이러지 마 제발. 그리고 연기 포텐 아까 말했죠. 중년 배우들과 임지연의 연기가 파자작 파자작 만날 때 이 드라마는 굉장히 재밌어진다. 그 다음 이게 이 화죠. 구덕이는 죽었습니다. 떠나자는 승희한테 구덕이 죽었다. 난 이제 옥태영의 삶으로 살 거다. 이렇게 얘기했을 때 좋았던 점이 아씨의 꿈을 이루면서 살기로 다짐하는 그 구덕이가 좋았어요. 남주가 말한 것처럼 구덕이가 구덕이 다 와서 좋았다. 그 다음 아 요거 요거 눈물이 줄줄 났죠. 제 꿈은 늙어 죽는 것입니다. 맞아 죽거나 굶어 죽지 않고 늙어 곱게 죽는 것이요. 이때 눈물이 막 너무 나는 거야. 이때 왜 눈물이 나냐? 다들 아시죠? 고단한 구덕이의 삶이 너무 잘 느껴지는 대사. 제 꿈은 늙어 죽는, 다들 알아. 다들 알아. 얘가 너무 힘들게 산 걸. 근데 그걸 구덕이 입으로 꺼내면서 이 고단한 구덕이 삶이 너무 더 잘 느껴지게. 이미 우리는 고단한 걸 다 봤어. 고단한 걸 다 봤기 때문에 꿈을 이야기하는 구덕이가 더 슬프고 더 애틋하고 이 구덕이라는 아이를 좋아할 수밖에 없게 만드는 거죠. 그래서 이 드라마 어땠냐? 총정리를 해보겠습니다. 저는 구덕이가 막, 아, 사실은 노비가 아니었대 이런 게 아닌 진짜 노비여서 좋았고 이 속도감을 유지해서 십육 부까지 나쁘지 않게 간다면, 나쁘지 않게 간다면 킬링타임용으로 보기 괜찮은, 어쨌든 의미도 좀 챙긴 그런 드라마가 될 것 같습니다. 모두가 평등하고 차별받지 않는 그런 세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영상 보신 모든 분들 최고의 드라마를 찾는 그날까지 행복하시길 바랍니다. 그럼 안녕!